노화 속도와 어떤 게 그럼 관련이 있느냐 굉장히 궁금하실 겁니다.
궁금해 죽겠어요.
네, 근데 이 그림이 사실 노화 속도에 뭐랄까 얼기설기 얽혀 있음을 이제 보여주는 건데요.
그림이 복잡합니다. 네.
네, 굉장히 복잡하죠. 제가 노란색으로 표현한 것들이 지금까지 사람 연구를 통해서 노화 속도 또는 기대 수명에 뚜-, 뚜렷한 영향을 준다라는 것이 확실히 알려진 것들입니다.
음,
먹는 거 굉장히 중요하죠.
먹는 거.
그 다음에 신체 활동 중요하죠. 그 다음에 잠, 얼마나 잘 자느냐.
수면.
네. 그 다음에 스트레스. 이 스트레스와 연관되는 내가 생각하는 삶의 자세. 그 다음이 이제 음주와 흡연 같은 또 기호식품. 어, 내가 어떻게 지-, 어떤 것들을 즐기느냐 이런 것들인데, 이런 것들이 근데 다 거미줄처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음.
어떤 의미냐면 내가 최대한 빠른 시간 내에 돈을 모아야겠다. 그리고 그 다음에 파이어를 하고 그 다음부터는 욜로를 하겠다.
어, 그런 분들 많으세요.
요즘에는 또 그런 게 또 각광을 받지 않습니까?
네.
네 시간만 자야 되고 굉장히 일을 열심히 하고 또 엔잡을 하고 이제 그런 마인드셋으로 내가 삶을 채워넣고 모든 시간에 잠은 줄이고 도파민으로 즐거움으로 가득 삶을 채워넣고 또 성취로 채워넣는다.
어, 맞아요. 네.
제가 요즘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네.
아, 그러시군요.
네.
그렇게 되면 이제 수면이 줄어들죠.
큰일 났다. 어.
잠을 아끼게 되면 스트레스 호르몬이 굉장히 올라갑니다.
아.
스트레스 호르몬이 올라가게 되면 콜티솔이라고 우리가 부르는데, 콜티솔이라는 물질이 항상 계속 높아져 있는 상태에 살게 되면 첫 번째로, 어, 뇌가 녹습니다.
뇌가 녹아요?
네.
녹아요? 큰일 났다.
스트레스는 전두엽 기능을 떨어뜨리고 실제로 스트레스 호르몬이 전두엽 기능을 떨어뜨리며 해마 기능을 떨어뜨린다. 그러니까 전두엽 기능은 사람을 사람으로 만들어주는 뇌거든요. 하기 싫은 거 해야 되는데 내가 하려면 전두엽 기능이 나와줘야 됩니다.
의지력과도 관련이 있고.
네, 의지력이랑 관련이 있고 기억을 하려고 해도 전두엽 기능이 필요하고 기억을 끄집어내려고 해도 필요합니다.
자기 통제.
두 번째, 해마가 쪼그라듭니다. 그러니까 치매에 가까운 뇌가 되는 거예요.
어, 그럼 어떡해.
기억력이 떨어지는 거. 세 번째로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사람은 편도체가 활성화됩니다.
오, 큰일 났네.
편도체가 활성화된다고요?
네, 편도체는 화가 나거나 맹수가 나를 쫓아오거나 아니면 내가 욕심을 부리고 싶거나 이럴 때 활성화가 되는 뇌의 중추죠.
아,
어,
분노 조절이 잘 안 되고 막 이런 거잖아요.
그렇죠. 이 세 가지가 결국에는 충동 조절이 안 되는 사람을 만들죠.
아,
그래서 저는 의지력으로 생활습관 관리가 불가능하다고 얘기를 합니다.
조심해야겠네.
아, 의지력은 한계가 있다.
왜냐하면 네, 전두엽 기능이 떨어지고 편도체가 활성화되면 그 사람은 결국에 자연히 손에 가는 게, 손이 가는 게 더 자극적인 음식, 더 기름진 음식, 술, 담배, 그다음에 숏폼 비디오, 결국에 도파민을 주는 것들을 더 쫓게 됩니다.
아, 쇼츠나 릴스 같은 것도.
네, 그래서 결국에 저게 요즘 말로 하면 도파민 중독 상태고 불교식으로 얘기를 하면 번뇌입니다.
음,
번뇌.
네, 이 악순환이 사실은 뇌에 계속 영향을 주는데 편도체가 과활성화되게 되고 스트레스가 많으면 잠은 더 못 자요.
번뇌.
스트레스는 회복 수면을 방해합니다.
회복 수면.
네, 스트레스가 많으면 잠을 들기가 어렵고 잠이 얕아지고 잠을 일찍 깨요.
아,
그러면 다음날 스트레스 호르몬은 더 올라가죠.
악순환이네요.
그러면은 나는 자제력은 더 떨어지고 컴포트 푸드라고 얘기를 하죠. 맛있는 음식들, 달고 짜고 기름진 것들, 이런 것들 찾을 가능성이 또 올라가죠.
네.
스트레스 호르몬이 제가 지금 뇌를 녹인다고 말씀드렸는데 스트레스 호르몬이 대사적으로 또 어떤 일들을 벌리는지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스트레스 호르몬이 높게 되면 내 몸으로 들어오는 에너지를 내가 어떻게 활용할지가 바뀝니다.
어,
적당한 스트레스 호르몬 대비 굉장히 높은 스트레스 상황에서는 내 몸으로 들어오는 에너지가 근육이나 간의 건강한 형태로 저장되기가 어렵고 안 좋은 지방에 저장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어디예요?
복부 지방, 두 번째가 지방간, 세 번째는 근육에 있는 마블링, 근내 지방이죠. 그러니까
오.
아,
안 좋은 지방 삼총사로 내가 섭취한 에너지가 들어갈 가능성이 증가돼요.
아, 아,
아, 쓸데없는 곳에 기름이 끼게 된다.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기름들은 지방 호르몬 중에 나쁜 호르몬들을 만들어내게 되고 또 렙틴이라고 해서 내가 충분히 밥을 먹었을 때에 포만감을 느끼는 호르몬이 있는데 이 호르몬에 대한 저항도 만들게 되고요.
어.
또 염증 물질을 분비하고 인슐린 저항성을 만들어요.
그럼 밥도 더 먹게 돼. 아,
아, 그럼 포만감을 잘 못 느껴서 더 먹게 되는.
더 먹게 되고 그 에너지는 또 지방으로 가고 근육으로는 안 가니까 또 인슐린 저항성이 생기면 근육을 잘 못 만들거든요, 사람이. 그러면 근육은 빠지고 배는 나오는. 그래서 제가 저 이티 그림을 그려놓은 겁니다. 현대사회에서 굉장히 자극적인 음식과 술과 수면을 내가 자, 충분히 취하지 못하는 환경, 잠을 못 자는 환경에 노출되어 있다 보면 결국에 몸에 스트레스 호르몬이 많아지고 그 다음에 따라오는 거는 식습관이 나빠지고 또 근육이 축나게 되면 활력이
음.
무서워.
떨어지니까 운동을 못하게 되고 그러면 근육은 더 축나고 모든 것들이 악순환을 돌게 되는데
아,
다 연쇄적이네요.
이 상황에서 인슐린 저항성이 오게 되고 또 염증 물질이 나오게 되면 내 노화 시계가 빨라집니다. 내 몸의 노화 속도는 가속 노화로 가는 거죠. 그러다 보면 노화세포가 몸에 많이 생기게 되고 이 노화세포는 또 일군의 염증 물질을 분비하기 때문에 이 염증 물질은 또 근육을 녹이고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대사질환, 만성질환을 가속시키는 거예요. 그 결과로 또 뇌혈관이 나빠지면 또다시 전두엽 기능이 떨어지게 되고 해마 기능이 떨어지니까 결국에 가속 노화는 가속 두뇌를 만들고 가속 치매를 만들고, 예, 이게 다 뱅글뱅글 도는 겁니다.
그만! 그만!
약은 계속 늘고.
와,
어, 계속 똑같은 이야기 한 열 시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와.
이게 뭐
그렇기 때문에 생활 습관은 여러 가지 노화 속도에 영향을 주는 인자들은 거미줄처럼 엮여 있기 때문에 한 가지만 내가 과락에 빠지면 나머지 요인들도 같이 나빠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과락을 피하고 최소한을 지켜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근데
어,
음.
대부분의 우리 건강 프로를 보시거나 아니면 유튜브 비디오를 보면 뭐를 해라, 뭐를 먹어라, 뭐 맨발 걷기를 해라, 뭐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사실은 내가 더 잘 하려고 노력을 하는 것보다는 나에게 여러 가지 내재 역량 또는 노화 속도와 관련 있는 도메인 영역 중에서 가장 취약한 부분을 채우려고 하는 노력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다시 정리를 해드리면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과학자들이 알고 있는 수명이나 또는 노화 속도와 확실히 관련이 있다라는 것들은 너무 뻔한 것들입니다. 잘 먹어야 되고 충분히 움직여야 되고 마음 챙김된 상태를 만들고 스트레스 관리를 해야 되고 잘 쉬고 잘 자야 되고 술, 담배를 줄여야 되는 거죠.
잘 먹, 음.
음.
아,
근데 제일 안타까운 건 무엇이냐? 우리나라 젊은 사람들 모습을 봤을 때는 제가 말씀드렸던 노화 속도 관련 인자들이 갈수록 나빠지고 있다는 거죠.
오.
운동 실천율이 우리나라가 싱가포르 사람들의 절반밖에 안 됩니다. 근력 운동 실천율은 전 세계 최저 수준이고요.
운동 좀 하세요, 여러분. 네.
네. 식사도 끊임없이 뭐 더 자극적인 음식들이 나오죠. 경쟁적으로 나오고요. 디지털 미디어 중독은 뭐 이미 어제 오늘 이야기가 아닙니다.
맞아.
또 스트레스는 사실 우리나라 사람들 오이시디 최고 수준의 우울감을 받고 있죠. 네, 결국에 우리나라는 굉장히 빨리 그동안 경제 성장을 했고 가속사회죠.
네.
그러니까 가장 빠르게 성장을 하면서 더 빠르게 더 빠르게를 외쳐왔던 나라인데 그렇게 되면서 가속 노화 사회를 만들어 온 겁니다.
가속사회.
근데 사실 보는 분들은 또 그런 생각 많이들 하실 것 같아요. 나도 당연히 건강한 식재료로 요리해서 먹고 싶고 배달 음식 안 먹고 싶고 운동 시간 내서 하고 싶지만 내가 뭐 회사 왔다 갔다 하는데 왕복 뭐 두 시간 걸리고 야근도 밥 먹듯이 하고 정말 잠도 오래 푹 자고 싶지만 잠잘 시간도 없다 하시는 현대인들이 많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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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저걸 몰라서 안 하는 게 아니야. 할 수 있는 여력이 없어 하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네.
맞습니다. 네. 정확한 지적이시고요. 제가 그래서 가처분 시간에 대해서도 고민을 많이 합니다.
가처분 시간이요.
예. 그러니까 자는 시간이랑 일하는 시간, 또 통근 시간 빼고 내가 어떻게 쓸 수 있는 시간인데 이 시간이 몇 시간 안 됩니다.
음,
어.
우리나라는 예를 들어서 회사에서 아홉 시간 일하고 여덟 시간 자고 그다음 왕복 네 시간을 통근을 한다.
음.
딱 그래버리면은 가처분 시간이 세 시간 남아요.
와.
그러면은 그 시간 동안 먹고 운동하고 쉬고를 다 해야 되는 겁니다.
음,
그게 안 되다 보니까 보상 심리 때문에 결국에 밤에 하이볼 원샷 하면서
맞아.
치맥 먹자 하고 막.
숏폼 보고 뭔가 이렇게 빨리 스트레스를 풀고 싶은 생각에 또 빠지게 되고, 그러면은 수면의 질이 또 나빠지고,
어.
아,
그러면 다음날 스트레스 레벨은 더 올라가니까 그 다음날 밤에는 또 예, 뱅뱅 도는 겁니다.
아, 또 마블링 생기고 전두엽 녹고 막 이렇게 막. 예.
맞습니다.
아,
그러다 보니까 이천이십 년대 지금부터는 사실은 건강관리와 평생학습과 일하는 게 다 평행으로 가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이른 나이부터 네, 이십 대, 삼십 대부터 건강관리도 해야 되는 거고, 이미 질병이 생긴 다음에 관리하면 늦죠.
같이 가야 돼.
일찍부터 건강관리를 해야 되고, 또 일도 평생 내가 액티브하게 사회에 참여한다는 마인드셋을 가지고 파이어에 너무 집착할 게 아니라 오히려 더 길게 어떻게 하면 오랫동안 더 내가 일을 할 수 있나에 대해서 고민을 해야 되고, 그 와중에 휴식과 자기돌봄도 같이 있어야 되는 거죠. 자, 그래서 결국에 어, 지금 우리나라 사람들이 노화 속도를 느리게 만들기 위해서는 내 삶에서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들의 포트폴리오에 대한 조정이 좀 필요합니다.
어,
오.
더 즐기고 싶고 더 빨리 이루고 싶고 더 많은 것들을 가지고 싶고 다 이해가 되지만, 그런 것들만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나에 대한 자기 돌봄, 자기를 돌보지 않으면 무언가 건강한 생활 습관을 끼워 넣을 데가 하나도 없는 거예요.
음,
내가 생각하는 삶에서 중요한 것들, 재조정이 필요한 거죠.
음.
그 재조정 이후에 나에게 중요한 것에 공간이 좀 생겨야 그 다음에 그 공간에 건강한 것들을 집어넣을 수가 있는 겁니다. 어, 우리나라의 중년 또는 장년층 분들이 놓치고 있는 것들 몇 가지만 좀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고 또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좋아요.
네.
중요한 거.
첫 번째는 우리 몸을 어떻게 써서 평생 백 세 동안 걸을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드는 겁니다. 제일 모르시는 게 걷기만 하면 충분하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어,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하시던데요.
네.
나는 하루에 만 보씩 걸어. 이렇게 하시면서.
네. 걷기는 실은 운동이라고 안 칩니다. 걷기는 신체 활동이라고 별로 말씀을 드리지 않고 정신 활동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오.
걷기가 너무너무 효과가 좋은 게 첫 번째 치매 예방 효과가 있고요.
오.
어, 뇌의 회복을 돕는 비디엔에프라고 하는 물질이 걸으면 나옵니다. 뇌세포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되는 거죠. 두 번째로 걷기는 항우울제의 효과도 있습니다.
오.
음,
의사들이 가지고 있는 거의 가장 강력한 항우울제보다 성능이 좀 더 좋습니다.
우와.
세 번째로 불안도 마찬가지로 항불안제의 효과가 있고요. 실제로 스트레스 호르몬 레벨을 낮추는 효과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많이 걷는 건 굉장히 좋은 생활 습관입니다. 근데 많이 걷기를 하시되 추가로 내가 백 살까지 걷겠다라는 생각이 있으시면 해주셔야 되는 게 따로 있습니다.
뭔가요?
지금 그림에서 보이는 네 가지 운동을 다 하셔야 돼요. 첫 번째 유산소 운동입니다.
유산소 운동.
걷기도 유산소 운동의 일종이긴 한데 걷기는 앉아있는 것에 한 세 배 정도의 에너지만 씁니다. 제가 말씀드린 유산소 운동은 앉아 계시는 것에 한 다섯 배에서 아홉 배 정도가 넘어가는 에너지를 쓰는 운동입니다.
자극이 좀 와야 된다는 거네요.
네, 그래서 네, 숨이 좀 차야 되고요.
숨을 헐떡일 정도요?
그다음에 어, 땀도 좀 나야 됩니다.
음.
우리, 그러니까 어르신들도 운동할 때 그렇게 해야 된다는 거죠?
네, 그래야지 심폐지구력이 유지가 되거나 향상될 수가 있습니다.
아.
꾸준하게 이 일을 해주시면 정말 팔십 대에도 젊은 성인과 비슷한 심폐지구력을 가지실 수가 있어요.
오.
네.
어.
그다음에 두 번째로 저항 운동입니다. 이건 근력 운동인데요. 특히 코어 근육을 중심으로 코어와 근위 대퇴근이라고 해서 허벅지 근육의 성능을 만들어 놔야 거의 백 세까지는 내가 걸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저항 운동이라는 걸 뭐, 뭔가를 밀거나 뭐 매달리거나 이 정도?
밀고 당기고 네, 매달리고 다 포함됩니다.
오.
그다음 세 번째로 유연성 운동입니다. 사람이 삼십 대 중반이 되면 그때부터 관절 가동 범위가 굉장히 빠르게 줄어들고, 그렇게 되면은 결국에 관절을 유연하게 모든 관절을 통합적으로 사용하기가 어려워집니다. 그럼 어떻게 되느냐? 육십 대 후반 칠십 대가 되면 여기저기 근골격 시스템이 안 아픈 데가 없게 됩니다.
아, 삭신이 다 쑤신.
그렇죠. 허리도 아프고 무릎도 아프고. 왜냐하면 관절을 유연하게 사용 못하다 보면 결국에 특정 관절에 스트레스가 더 많이 가는 거예요. 이제
아,
아, 그렇죠.
그러다 보면 거기에서 이제 근력 운동까지 안 되어 있다 보면 예를 들어서 무릎 주위 근육이 취약하고 그 상황에서 무릎을 잘못 사용하는 상태로 맨발 걷기만 엄청 한다.
그치. 어.
이제 그럼 결국에는 무릎을 갈아 끼워야 되는 사태가 빨리 오는 거죠.
어.
그다음 마지막으로 균형 협응 운동이 있는데 밸런스 운동이에요.
아.
태극권을 하거나 요가를 하거나 발레를 하거나.
태극권도 된다고요?
근데 태극권도 굉장히 중요한 균형 협응 운동인데 여러 근육과 관절을 내가 역시나 통합적이고 또 율동적으로 활용할 수 있게, 균등하게 활용할 수 있게 해주는 거고요.
오.
이 균형 협응 운동을 하게 되면 치매가 예방되고 또 노쇠가 예방되고 낙상이 예방됩니다. 그래서 요 네 가지 운동을 반드시 다 하셔야 되고 요 운동을 배워주셔야 됩니다. 전문가한테.
그리고 운동으로부터 이제 선순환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네, 운동은 약이다라고 말씀을 많이 드립니다.
맞아, 맞아.
그 선순환이 생기면 조금만 브릿지 하시고 코어 운동 하시고 그 다음에 많이 걸으시고 조금씩 파워 워킹 하시고 두세 달만 노력을 하시면 정말 사람이 달라 보일 수가 있고 뭐 서 있는 자세라든지 이런 것들도 굉장히 많이 달라 보이게 됩니다.
음.
그 다음이 이제 마음 챙김인데요. 여기서
마음챙김.
마음 챙겨. 이거 어려워요, 마음 챙겨.
네, 마음 챙김이 어려운데 현대사회에는 마음 놓침된 상태로 우리가 우리를 이끌어갈 수밖에 없는 환경이죠.
네.
그건 사실은 한 가지 미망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원리를 몰라서 그래요. 즐거움은 곧 반대급부의 불쾌가 따라온다라는 것을 이해를 하지 못해서 그래요.
음.
처음에 쾌락 자극을 숏폼을 본다거나 하이볼을 원샷 한다거나 또는 뭐 담배를 핀다거나 해서 쾌락 자극을 느끼게 되면 처음에는 우리 몸에 기댐핵이라는 뇌의 앞부분에 있는 핵이 있는데 여기서 충분한 즐거움을 느낍니다.
음.
하지만 그 즐거움이 또 빠져나가고 나면 그 다음엔 반대급부의 스트레스가 따라오는데 문제는 이 자극이 반복될수록 오늘도 똑같은 자극을 받고 내일도 받고 모레도 받고 자극이 반복되면 될수록 기댐핵은 점점 더 둔감해지게 됩니다.
어.
그러면은 내가 기대했던 것만큼의 자극이 안 나오면 나는 불쾌, 불쾌와 스트레스를 더 크게 느끼게 됩니다.
음.
그래서 안타깝게도 즐거움을 쫓아갈수록 우린 점점 더 불쾌를 많이 경험하게 돼요. 그래서 즐거움으로 가득 채우기 위해서는 예전에 그리스 에피쿠로스 학파가 얘기했던 것처럼 어느 정도는 건강한 즐거움을 나한테 줘야 되는 것이고요.
어.
건강하지 않고 부자연스러운 과잉의 즐거움을 주게 되면 여기 가속노화로 빠지는 거죠.
아, 건강한 즐거움.
네.
아, 그거는 괜찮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사실 그래서 액티브한 인지활동을 통해서 도파민을 얻는 것은 사실은 반대급부가 거의 없습니다.
아, 지적 활동이네요.
음.
예.
네, 그래서 인위적으로 내가 도파민을 얻을 수 있는 여러 가지 수동적인 방법들에 비해서 액티브하게 내가 어떤 정서활동을 하는 것들 또는 운동, 운동은 오히려 내 몸을 스트레스를 주면서 도파민을 또 얻는 거잖아요.
어.
음.
이런 종류의 활동들은 반대급부가 없는 활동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실제로 스트레스 호르몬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어, 뇌 건강에 안 좋기도 하고요. 한편으로는 그 자체가 가속노화를 만듭니다. 왜냐하면 대사 건강에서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내 몸으로, 내 몸으로 들어오는 에너지를 더 많은 부분을 건강하지 않은 지방으로 집어넣게 되고요.
마블링 생기고.
네, 마블링도 생기고 지방간도 생기고요.
음.
또 그런 지방 조직들은 만성염증을 만들고 또 인슐린 저항성을 악화시키는데 이 인슐린 저항성이 또 노화 속도랑 밀접한 관련이 있거든요.
음.
또 스트레스 호르몬이 많으면 면역력도 떨어져요.
어,
우리가 면역력을 증가시키는 뭐 아연을 먹는다, 또 뭐 영양제를 먹는다 많이 얘기하시는데 사실 면역력을 좋게 만드는 방법 중에 스트레스 관리하는 것만큼 좋은 방법이 없습니다.
아,
어, 이거 정말 중요한 거네.
네, 왜냐하면 스트레스 호르몬, 코르티솔이라는 게 사실 내과 의사들이 실제로 면역 억제를 위해서 사용하는 약이기도 하거든요.
네. 어,
네, 실제로 그렇습니다. 그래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사람이 감기도 잘 걸리고 중병에도 잘 걸리고 심지어 면역세포가 자연스럽게 제거해줘야 되는 암세포 제거가 잘 안 되기 때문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 암도 걸릴 수 있는 겁니다. 네, 그래서 정말 그 스트레스 관리는 굉장히 중요한 노화 제어의 활동이면서 사실은 스트레스를 직접적으로 관리하는 것만큼 중요한 게 나에게 중요한 것들의 포트폴리오를 바꿔서 인위적인 자극들을 빼내는 과정도 굉장히 중요한 거죠.
음,
인간의 원리 중에 수면과 관련된 또 하나 굉장히 애꿎은 원리가 하나 있습니다. 뭐냐면 잠과 스트레스는 서로 악순환을 만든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네.
스트레스를 받으면 못 자고 못 자면 스트레스가 심해지고요.
음.
근데 스트레스를 받건 못 자건 간에 결국에 이 두 가지 중에 하나만 나빠지면 나의 음식 취향이 바뀌어요.
어,
더 먹고 싶고 더 해롭게 먹고 싶고 더 먹으면서 즐기고 싶고 스트레스 풀고 싶어지고 그 결과로 노화 속도가 빨라지고 대사적인 노화가 진행이 돼요. 그래서 정말 잠이 얼마나 중요하냐면 하룻밤을 꼬박 샌 사람은 대략 소주 한 병 원샷 한 거 정도의 인지 기능을 가지게 되고요.
네.
또 하나 되게 애꿎은 것은 뭐냐면 하루에 한 시간만 잠을 줄여요. 이것을 이 주 동안 연속을 하게 되면 똑같이 소주 한 병 원샷 한 거 정도가 됩니다.
아,
잠을 줄여서 내가 일을 더 열심히 하겠다, 공부를 더 잘하겠다, 불가능합니다. 소주 한 병 원샷한 상태에서 공부를 하면 그게 뇌에 들어갈 리가 없죠.
음. 아, 효율이 확 떨어지겠네요.
예, 엄청 떨어지고요.
아,
잠은 초반부에는 우리 몸이 회복이 됩니다. 성장 호르몬이 나오게 되고 근력 운동을 한 다음에 그게 내 거가 되는 게 초반부의 깊은 잠이에요. 후반부에는 꿈을 많이 꾸게 되는데 이 꿈을 꿀 때는 뇌가 씻어져 나갑니다. 뇌가 씻겨 나가고 그때 아밀로이드 베타라는 뇌 독이 제거가 됩니다. 그래서 초반부의 깊은 잠과 후반부의 꿈꾸는 잠을 다 같이 잘 자야 돼요.
음,
그러면 잘 자려면 또 어떻게 해야 되는지 궁금하실 텐데요. 이게 또 아이러니합니다.
네.
잘 자려면 일단 전날 잘 잤어야 됩니다. 그래야 스트레스가 적잖아요.
아,
또 그래서 교감신경이 가라앉아 있고 마음 챙김 든 상태가 되어 있어야 잘 잠이 들고 깊게 자고 오래 잡니다.
결국에 선순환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해줘야 되는 거고요. 그럼 선순환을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잘 먹어야죠. 건강하게 먹어야지 붓기가 적고, 네, 그,
먹긴 잘 먹는데요?
그러면 암막 커튼이 없어서 그런가?
그쵸. 그 잘 먹는다는 게 건강하게 잘 드셔야 됩니다.
네. 음.
혈당 변동성을 만들지 않고 인슐린 분비를 줄이는 방식으로 식사하셔야 되고,
그냥 잘 먹는 것 같아요.
네, 그냥 잘 먹어요.
네, 많은 양을 먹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내 몸에 좋게 잘 먹어야 되고,
네.
건강하게.
아, 건강하게 잘 먹기.
그 다음에 충분히 운동을 많이 해줘야 됩니다. 그래야 몸이 피곤하기 때문에 잘 자게 되고, 또 스트레스 관리를 평소에 잘 해주셔야지 잘 잘 수가 있습니다.
아, 또,
그래서 모든 생활 습관이 선순환이 있으며 그 한가운데에는 잠과 스트레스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을 이해를 하셔야 되고, 그런데 또 하나가 스트레스는 결국에 쾌락과 같은 거라는 거.
어, 음,
현대사회에서 우리가 쫓아가는 즐거움이 결국엔 스트레스라는 걸 이해하시는 게 이런 생활 습관을 만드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또 하나가 젊었을 때 해야 되는 것과 나이 들었을 때 해야 되는 게 조금 달라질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당뇨 고혈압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젊어서는 너무 과식하는 거 좋지 않고 충분히 유산소 운동 많이 하시고 약간 소식하시고 또 즐겁게 사시면서 술, 담배 아끼는 게 좋죠.
어. 음.
근데 만약에 노년기에 이미 근감소가 오는 상태, 노쇠가 온 상태에서 그때 당뇨가 확인이 됐다. 그때는 전략이 달라져야 돼요. 왜 그러냐면 노년기가 되면 몸이 바뀌어요. 그때부터는 단백질을 충분히 드시고 하루 세끼 균등하게 나누셔서 복합탄수화물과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셔야, 그래야 겨우 근력이 유지가 돼요.
아, 어.
그런데 우리나라 분들은 다 거꾸로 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실제 통계 데이터를 분석을 해보면 젊은 분들은 칼로리 섭취도 많고 단순당, 정제곡물 이런 거 많이 드시고 또 운동은 되게 안 하세요.
네. 어.
그러다가 연배가 드신 다음에 그때부터 갑자기 뭐 정말 하루에 몇 시간씩 맨발 걷기 하시고 정말 잡곡밥만 드시고 채소만 드시고, 아침에는 또 식욕 떨어지거든요.
음. 음. 네.
노년기가 되면은 씹기가 힘들고 식욕도 떨어지기 때문에 고기가 안 땡겨요. 그러다 보면 아침에는 채소만 드시고 소식하면 오히려 속이 편하다라고 저한테 오셔서 말씀하시는데, 사실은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일수록 더 잘 드셔야 돼요. 백만큼 드시고 싶으시면 백이십 정도는 드셔주셔야 되고 단백질을 잘 드셔주셔야 되고 고기도 많이 드셔야 되는데, 오히려 그 시기가 되면 고기를 드시기 싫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음, 아,
아, 참 이게 인생이 얄궂다라는 생각이 드는 게 젊었을 때는 고기가 그렇게 땡기거든요.
네. 네.
음.
근데 또 나이가 좀 드시면 고기가 좀 부담스럽다 하시잖아요.
네.
오히려 반대로 필요할 때는 반대군요.
네, 이것도 중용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사적 관점에서 봤을 때는 과잉도 노화 속도를 빠르게 만들기 때문에 젊었을 때는 과잉을 줄이고, 그 과잉을 줄여놓으면 사실은 내 몸이 노쇠해지는 시점도 더 뒤로 밀려요.
아,
음,
음,
그러니까 더 오랜 시간 동안을 젊은 몸으로 지내실 수가 있는 거고요. 결국에는 때가 돼서 노쇠한 시점이 오게 되면 그때부터는 초등학생처럼 드셔야 됩니다.
네.
쉽게 말씀드리면.
아, 성장기 때처럼
네, 그래야 근육이 유지가 됩니다.
아, 잘 먹어야 되네요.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십 대 또는 십 대 이전에는 이 밥에 고깃국을 드셔도 되고, 그 다음에 노년기가 되면, 노인의 몸을 가지게 되면 그때도 이 밥에 고깃국을 드시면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네.
대신에 젊었을 때는 과잉을 줄여야 되고, 그게 노화 속도를 느리게 만들고 미래에는 또 노쇠를 예방하고, 두 가지를 다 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